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우리에게 주기도문으로 잘 알려져 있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그런데 먼저 기억해 두면 좋을 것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만 오늘 말씀에서 살펴보게 될 기도문만을 가르쳐 주신 것인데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단 하나의 기도라는 의미에서 띄어쓰기 없이 주님의 기도라고 하는데 이를 우리가 주기도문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읽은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잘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평행 본문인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주기도문이 어떻게 해서 생겨나게 되었는지 그 유래를 알 수 있는데요. 그 시작점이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본 제자들이 자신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요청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서만 나타나는 모습이라기보다는 당시 신앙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속한 사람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일은 일반적인 것이었는데요. 랍비들은 자신의 제자들을 위한 기도문을 만들어 주기도 하였고 또한 일반 유대인들도 일정한 형태의 기도문을 가지고 정시에 기도를 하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줄 수 있는 기도문을 원하였던 것인데요. 누가복음 11장 1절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이처럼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제자들로 하여금 자신들도 기도하여야겠다는 열심을 품게 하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음을 볼 수 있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을 보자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이 생각나서 자신들에게도 자신들만의 기도를 가르쳐 줄 것을 요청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자들의 요청에 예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응답하셨는데요. 누가복음 11장 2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지만 오늘 마태복음 6장 9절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것이 이렇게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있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앞으로는 가르쳐 주실 기도문만을 가지고 기도하여야 한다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실 기도문이 영원 불변의 기도문은 아니라는 것이죠. 다만 기도가 담고 있어야 할 최소한의 내용과 또한 우리의 기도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의 모범을 제시하여 주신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이것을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도할 것을 말씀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기에 앞서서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던 것이 지난 말씀에서 함께 살펴보았던 우리가 기도할 때 과연 무엇을 유의하여야 하느냐는 것이었는데요. 하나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라는 말씀이었고, 다른 하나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기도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여야 하는 것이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의식하여서 보여주기 위한 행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고, 우리가 원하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조정하기 위한 기도가 아닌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이 곧 기도의 목적이 된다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지난 말씀에서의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달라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올바른 기도의 자세와 태도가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라고 한다면, 오늘 살펴보게 될 주기도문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는 올바른 기도의 우선순위와 내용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올바른 기도의 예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이 바로 주기도문의 가르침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주기도문의 전체적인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9절과 10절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씀으로 기도가 담고 있어야 할 최소한의 내용과 그 기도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의 모범으로서 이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기도문은 함께 읽은 말씀에서와 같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기도할 때 처음으로 고백하여야 하는 기도의 내용이 곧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는 우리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이가 하나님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말씀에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아버지라는 단어는 파테르라는 아람어로서 히브리어로는 아버지를 뜻하는 아바와 같은 호칭인데요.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아버지라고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와 같은 고백으로서 기도를 시작하도록 가르쳐 주시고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처럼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은 기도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드리는 기도이며 또한 기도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에 기초하여서 드려져야 하는 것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은 기도라는 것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마치 자연스러운 대화 같은 것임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자녀가 아버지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임을 뜻하는데요. 어떤 형식적인 것이 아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대화가 곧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의하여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이 나의 아버지가 아닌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나 나 혼자만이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인데요. 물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 되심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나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 사랑의 종점이 결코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나만을 사랑하신다는 이기적인 마음으로서가 아닌 나는 또 다른 나를 위한 하나님 사랑의 통로가 됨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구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과 함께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는 분이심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하늘에 계신 분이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초월적인 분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또한 다스리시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가 되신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가장 적절할 때 그리고 가장 합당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가 기도한 바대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란 단순히 우리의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한 행위가 아닐 뿐만 아니라 비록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따라 기도하기는 하지만 오히려 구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해가 되는지를 온전히 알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며 우리가 간구하는 것과 함께 간구하지 않는 것조차도 다 알고 계시지만 반드시 그 간구한 바대로 응답하시지는 않으신다는 것인데요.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우리의 어린 자녀의 요구를 따라 무엇이든 다 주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를 판단하여서 그에게 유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는 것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역시 당신의 전지전능하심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응답하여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9절 말씀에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 하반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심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여야 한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씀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씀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지는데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가 주체가 되는 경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씀은 나에 의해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믿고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뜻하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아버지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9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레위기 19장은 선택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법도와 사회 규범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특징적인 것이 있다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이 수차례 반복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는 이곳에 기록된 법도와 윤리의 강령이 무엇에 근거하고 있으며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가를 확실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곳에 기록된 모든 법도와 사회 규범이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기 위한 목적과 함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우리가 거룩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거룩하여야 함을 말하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거룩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여야 거룩하게 되는 것인지를 잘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3절 말씀에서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는 기준으로 제시되고 있는 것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의 계명은 모든 인간관계와 관련한 계명의 근간이 되는 것으로서 인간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계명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전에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계명은 자녀들을 향한 일방적인 계명이 아닌 부모와 자녀 상호간에 지켜져야 하는 계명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거룩이란 상호 관계에 있어서의 거룩을 의미하는 것이지 그 백성들에게 절대적인 의미에서의 거룩을 요구하고 계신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거룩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울러 우리로부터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인다 하여도 사람은 거룩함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이죠. 다만 말씀하여 주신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를 거룩하다 여겨주실 때라야 사람이 거룩에 이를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성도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여야 하는 것이 서로 같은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여야 한다는 말씀의 의미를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 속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다음의 경우를 통해 거룩하여야 한다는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새벽기도의 시간을 통해 함께 살펴보았던 말씀이기도 한데요. 먼저는 장소의 거룩입니다. 이는 부모님과 함께 있을 때나 혹은 함께 있지 않을 때나 그 어디에서나 부모를 공경함에 있어서 차이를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는 더없이 신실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교회 밖에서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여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둘째는 시간의 거룩입니다. 우리는 어버이날이나 또는 부모님의 생일을 기념하여서 용돈과 함께 선물을 드리거나 여행을 보내드린다든지 또는 좋은 곳에서 좋은 음식을 함께 먹기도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1년 365일 가운데 이 날만 그렇게 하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1년에 하루뿐인 기념일이지만 그날을 통해 부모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큰 사랑과 헌신으로 키워주셨는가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고 그 사랑을 더욱 기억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것이 어버이날을 제정한 이유이며 부모님의 생신을 축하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3절 말씀에서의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과도 일맥상통합니다. 그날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이 아니라 그 날을 통해 날마다 모든 시간마다 우리 모두를 보호하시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이 곧 시간의 거룩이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생각의 거룩입니다. 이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조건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전히 부모님으로부터 얻을 것이 많거나 많은 이들의 시선이 두렵고 그로 인해 혹시나 불이익을 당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경하여야 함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4절 말씀에서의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하는 말씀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혹 이쪽을 버리면 다른 쪽으로부터 불이익을 당할까를 염려하여서 양쪽에 마음을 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정녕 따라야 할 이들을 택하라는 엘리야의 말처럼 인간적인 유익을 얻기 위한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오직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다른 어떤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곧 생각의 거룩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하는 주체가 앞선 말씀에서와 같이 나에 의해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가 되실 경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씀은 당신에 의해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이는 인간에 의해 더럽혀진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아버지 당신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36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함께 읽은 말씀에서와 같이 우리에게는 우리가 더럽힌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깨끗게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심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아버지께서 친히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하여야 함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한마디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위해 기도하여야 한다는 것인데요. 앞선 9절 말씀과 연계하여 생각해 보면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목적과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한 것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제일 먼저 간구하여야 할 기도의 내용이 된다는 뜻입니다. 내 개인적인 바람이나 안고 있는 문제의 해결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먼저가 되는 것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온전히 이루어짐을 위해 기도해야 함을 주님께서는 말씀합니다. 즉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위해 쓰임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저절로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씨를 뿌리고 개간하는 하나님 나라의 첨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10절 말씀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말씀이 가리키는 것은 우리는 날마다 위의 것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되고 영원한 것은 언제나 위에서만 오기 때문인데요. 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겠다는 적극적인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과 함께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이 세상과 자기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주기도문 가운데 9절과 10절 말씀을 통해 궁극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기도하여야 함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말씀하심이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닌 바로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인간이 무엇으로 그리고 어떠한 능력이 있기에 창조주 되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며 그분께 유익이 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주기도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올바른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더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음을 말씀하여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있는 것일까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아버지 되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셔서 그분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더욱 나타내는 함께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